십이월 이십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삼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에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둔하여 아뢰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을 때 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 수 없느니라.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누군가 여러분에게 와서 신의 존재를 입증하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저는 가끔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누군가 저에게 와서 하나님이 정말 있는 것이냐? 너가 믿는 신이 살아있다면 증명해 보아라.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내가 무엇을 보고 알 수 있느냐? 이런 질문들을 나에게 했을 때 나는 어떠한 대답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갑자기 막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저는 그 질문자에게 이렇게 답합니다. 우주를 바라보아라. 무한한 공간 속에서 알 수 없는 요소들이 가득한 저 우주를 보며 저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존재하는 우주가 신의 존재를 입증할 마지막 한 패라고 생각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후가 욥에게 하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 질문들은 감히 인간의 지혜로는 대답할 수 없는, 하나님만이 알고 하나님만이 대답할 수 있는, 어찌 보면 굉장히 초월적인 답변을 요구하는 질문들입니다. 세상을 창조한 신이 존재한다면 그 신만이 대답할 수 있는 질문들이었죠. 그 질문들이 오늘 본문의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우리가 엘리후가 되어서 욥에게 질문을 던진다 생각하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 수 있겠느냐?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어떻게 구름의 번개로 천둥을 조정하는지, 겹겹이 쌓인 공중의 구름이 조화를 이루는지 그 신비한 방법을 묻습니다. 또한 따뜻한 남풍으로 인하여 의복이 따뜻한 이유를 묻고 구름장같이 궁창을 만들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욥은 하나님만이 이해할 수 있는 그 자연, 우주의 경이로움에 직면하여 불가능한 질문을 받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연 속에서 행하시는 이러한 섭리를 누구도 당당히 설명할 수 없는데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의롭다는 것을 그 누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이야기할 수 있으며 하나님을 설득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겠냐는 거죠. 엘리후가 이런 질문을 던진 의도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 의도 저변에는 전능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우리 피조물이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다는 전제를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분의 의도와 목적을 우리는 이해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기에 흠이 없는 분이시고 처음과 끝이 되시는 분이기에 우리는 그분의 목적과 의도를 알 수 없습니다. 당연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을 저기 저 높이에만 계시는 분으로 생각하기 십상입니다. 우리와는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전능자 하나님 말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것은 우리와 비교도 할 수 없는 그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인간의 몸으로 내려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랑을 확증하시는 가장 뚜렷한 증거입니다. 이것은 참 놀라운 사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올릴 때 그분의 전지전능함만을 기억함과 동시에 그분의 한없는 낮아지는 그 자비로운 사랑 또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 두 가지 성격, 전지전능하심과 끝없는 상황을 욥의 상황에 대입해 본다면 엘리후의 질문의 의도를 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엘리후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부각한 질문을 고난의 상황 속에 처한 욥에게 한 이유는 고난의 진정한 의미를 욥이 깨닫기 원했습니다. 모든 것이 전능하신 하나님 아래에 있다면 이 고난 또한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전능하심과 동시에 사랑이시기에 분명 이 고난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와 뜻이 담겨 있다는 거죠. 즉 요약하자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고난의 진정한 참된 목적은 인간의 제한적인 지식과 지혜로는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이 엘리후의 의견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의 진정한 유익, 하나님의 참 선한 뜻이 고난 가운데 감추어져 있고 인간은 자신의 한계로 인하여 고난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참된 뜻을 쉽게 발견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엘리후가 욥에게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곧 우리들에게도 우리가 직면한 고난을 참된 해석을 위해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고난이 무고하고 무익하다고 판단하는 욥에게 엘리후는 하나님이 의도하신 고난의 유익이 인간의 한계 아래 감추어져 있기에 욥 스스로가 이 고난을 자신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으로 판단 내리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엘리후는 이야기합니다. 무고한 고난은 없다는 것이죠. 다만 인간이 그 가운데 유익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이 고난 가운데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 것일까요? 먼저 우리 인간의 지혜로 부당해 보이고 아무런 유익이 없는 고난에 대해서 인내를 가지고 그 시간과 과정을 통과하며 하나님의 목적이 나타나도록 기다려야 합니다. 그 시간과 과정은 우리가 느끼기에 굉장히 오랜 시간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에는 인간이 자신의 한계에 직면할 수 있는 시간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의 시간에 우리는 우리 자신이 할 수 있다는 교만함을 하나하나 툴툴 털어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이 고난 앞에 불태워 없어졌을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고난 속의 부르짖음 가운데 우리는 율법적 지식과 이기심을 버려야 합니다. 자신의 한계라는 그 자신이 만들어 놓은 지식과 지혜의 세계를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로써 자신의 한계에 직면한다는 것은 자기의 능력만을 의지하며 버리라는 신호입니다. 더 나아가 고난이 어렵다고 일시적인 도피처를 찾지 말아야 합니다. 일시적인 도피처란 세상이 주는 쾌락과 유혹으로 순간적인 고난의 아픔을 잃게 만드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잘 압니다. 이 일시적인 도피처들은 순간적으로 우리의 아픔을 해결할 수 있겠지만 말 그대로 일시적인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달콤함으로 중독시키며 결국 그 끝에는 파멸의 길로 이끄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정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신 전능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길입니다. 그 길은 고난이 가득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을 뛰기 위해 어렵겠지만 그 길 자체에 묻어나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바라보며 우리를 변함없이 인도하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와 환경과 상황이 어떠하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언약 관계 안에만 머무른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우리를 이끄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십니다. 그분은 항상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고난 중에도 행복한 삶 가운데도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말입니다. 참된 지혜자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소망을 볼 줄 아는 자들입니다. 우리 인간의 실존을 깨닫는 그리스도인은 해 아래 새 것이 없는 것을 깊이 인식하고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고 말하기보다는 고요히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가르치기보다 배우는 자세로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 고난을 이겨내는 자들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그 고난에 출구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출구는 반드시 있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던 아브라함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으며 그분이 이 고난 가운데 심어놓으신 참된 목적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해답이자 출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고난을 극복하시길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처한 이 고난의 상황 속에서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어 보이지만 이 고난 또한 나를 만드신 사랑의 하나님으로부터 옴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고난을 마주하며 내가 단순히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 속에서 전능자 하나님의 그 사랑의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함께 고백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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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할렐루야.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시옵소서.
나를 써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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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받으시옵소서.
나를 받으옵소서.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나를 받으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 모든 감사의 박수 올리고 나아갑시다.